저희 대왕 석화 나왔습니다. 드릴게요.
우와.
네, 초장 따로 드리고요.
네네네. 오, 감사합니다. 오.
맛있구나!
아우. 이 맛이지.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손질하고 계신 건가 봐요.
예, 석화 이제 세척이 다 끝난 모습이에요.
와, 메뉴가 하나하나 너무 다 맛있어가지고 도대체 얘는 또 어디서 어떻게 공수해 오신 건지 궁금해가지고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와봤거든요.
<laughs> 예, 이거는 이제 통영에서 이제 어제 이제 수확한 거를 이제 오늘 택배로 물건 받은 거고요.
야, 밤새 와가지고 아침 일찍 받아오신 거예요?
예, 아침 일찍 제가, 예, 받아서 이제 세척하고 오늘 이제 드셨던 임호 배우님께서 드셨던 음식이 이 음식입니다.
네네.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아까 내 밥상에는 석화가 없었는데, 이거 하나 맛볼 수 있을까요?
드셔도 됩니다.
아, 예, 하나, 예.
<laughs>
여기. 오, 우와. 우와, 이거 보십시오. 오, 맛보겠습니다. 잠깐만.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맛있구나!
<laughs> 우와. 오, 싱싱해. 야, 석화 진짜 맛있다. 아니, 그러면 이거를 매일 어떻게 공수해 오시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뭐 중간 거래를 안 거치고 통영 이제 굴 공장에서 그날 수확한 거를 이제 제가 아침 일찍 택배 상차장 가가지고 물건을 찾아오고, 예, 손님상에 이제 내드리는 거예요.
네. 네. 직접 받아오시는 거예요? 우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싱싱하지. 때깔이, 이야, 장난이 아니네요. 잠깐만, 이거 제가 아까 시킨 거에는 얘가 없잖아요.
예.
안 되겠는데, 이거 선생님, 하나 추가하면 안 돼요? 석화.
뭐 어차피 드실 거잖아요, 네.
네, 석화 하나 추가해가지고, 석화 하나를 좀 추가해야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같이 좀 먹게 맛있게 좀 준비해서.
예.
예.
큰 것만 골라가지고, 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법 확인하러 가신다더니 추가로 주문하고 오셨네요.
응. 그러니까 비법 확인하러 가길 잘했지. 안 갔으면 내가 석화 있는지 몰랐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석화를 바다에서 꺼내서 바로 바로 먹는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이 나니까 바다의 맛이 살아있어. 뭔가 더 입에 착 감기는 느낌이 들고.
바다향 가득 담은 굴! 신선함 그대로 벅벅 문질러주고 손끝에 전해지는 바다의 결. 하나하나 정성스레 속살 드러낸 석화 한 접시로 올리니 빛나는 투명한 굴살, 육즙 맺힌 겨울바다. 오늘 상차림의 백미 석화! 여기가 궁궐이구나!
저희 대왕 석화 나왔습니다. 드릴게요.
우와.
네, 초장 따로 드리고요.
네네네. 오, 감사합니다. 이야.
저희가 이제 석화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사이즈만 엄선해가지고 저희가 드리는 거거든요. 네, 석화 정말 맛있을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네네. 야.
맛있겠구나.
아우, 이거. 아, 진짜 큼직해. 어? 근데 지금 얘뿐만 아니고 다 큼직해. 초장을 살짝만 치고, 셔. 오.
맛있구나.
아우. 이 맛이지. 오씨. 오씨. 오. 이거 봐. 얼마나 신선한지 보십시오. 굴이.
아이, 그렇지.
와, 이게,
임금님, 저 뒤에 카사노바를 잊게 한 최고의 보양식.
늦둥이를 기원하면 한 반 접시, 안 됩니다. 아, 예. 자, 저는 애가 이미 벌써 셋이라, 셋이나 낳았어요. 아, 그리고 와이프가 싫어해. 네, 제가 오늘, 제 몸 하나 챙기는 걸로, 예, 기혈을 보충하고, 예.
임금님 몸만 챙기면 직무유기 아닌가요? 굴을 그렇게 드시고.
그래서 내 몸 하나만 챙기려고 현대로 왔잖아.
굴이 스태미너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오, 그럼 좋지, 좋지. 응, 응, 응.
왜 좋다는 거예요?
왜 좋냐고? 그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나? 어? 미종의 동의보감에서는 굴은 바다에서 나는 식재료 중 가장 좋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굴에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데 그 첫 번째, 기력 보충 및 정력 증진 효과. 굴은 기력을 보하고 정력을 이렇게 보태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효과, 피부 미용과 안색 개선에 아주 도움을 줍니다. 굴을 먹으면 안색이 맑아지고 피부가 아주 아름다워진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뭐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 워낙 많아서 오늘은 요 두 개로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종의 동의보 감감감감감감감.
얼씨구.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매생이 굴 떡국을 맛을 보겠습니다. <laughs> 오, 야, 잠깐만. 어? 오, 이거 봐. 이게 매생이가, 아, 우와, 이렇게 들어있어, 매생이. 내가 왜 이거 나왔는데 손도 안 대고 있다가 지금 먹는지 모르지? 미운 사위 매생이 굴 떡국 먼저 준다고? <laughs> 매생이가 뜨거울 때 열을 품고 있으면 엄청 뜨겁거든. 이거 감당이 안 돼요. 막 이런 데 붙으면 큰일 나. 그래서 살짝 식혀서, 얘네들 먼저 다 먹고 마지막에 살짝 식혀서 먹는 겁니다.
그렇지.
자, 야, 둘이 만나니까 이 바다의 향이 훨씬 더 깊어지네. 손맛도 있어. 그리고 이게 이렇게 추운 계절에만 굴을 전문으로 다루시다 보니까 어떻게 어느 정도 익힘의 정도랄지, 찜도 안에 육즙은 가득 담고 있으면서 굴죽 굴죽, 겉에만 살 익은 그런 노하우거든. 자, 잠깐만, 이렇게 그냥 먹을 게 아니라, 응? 매생이 굴떡국에 굴과 매생이, 여기에 활용점정 어리굴젓. 오. 아, 딱 좋다.
맛있구나. 뜨끈한 국물 한 숟갈 떠올리니 매생이가 부드럽게 입안에서 퍼지고 그 속에 숨어있는 굴의 감칠맛이 톡톡.
그렇지.
쫄깃한 떡과 국물, 굴의 풍미가 어우러져 입안 가득 겨울바다의 진한 맛이 채워진다.
아, 오늘도 아주 그냥 제대로 된 한상. 올해 첫 굴 아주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아, 잘 먹었다. <laughs>
굴찜, 굴무침, 굴전, 굴보쌈, 매생이, 굴떡국, 모든 겨울 바다의 맛 한상 가득 즐겼도다. 톡톡 터지는 굴살, 바싹 부드러운 전, 부드러운 고기와 굴의 조화, 뜨끈한 국물 한 숟갈까지 입안 가득 풍미가 남아 마음까지 채워진다. 오늘 또 맛있는 한상, 겨울마다 어찌 굴맛을 잊으리요.